예수, 예수, 예수입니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우연히 한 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거의 교회 구석에 이러한, 그때가 성탄절이었는데 이러한 포스터 문구가 걸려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것이었습니다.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제일 처음에 이 포스터를 읽고 공감을 했는데 갑자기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성탄절의 주인공이 바로 예수님인데 굳이 저렇게 말해야 될까? 어쩌면 그렇게 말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닐까? 어쩌면 성탄절이 예수님이 주인이시라는 캠페인을 벌릴 만큼 우리는 어쩌면 주객이 전도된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이 예수님이 아니라 산타클로스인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리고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 하면 예수님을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한 기독교 문화선교단체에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질문이 이것이었습니다. 성탄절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냐? 자기 생각 속에 지금 성탄절이라고 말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일까? 놀랍게도 예수님은 4등이었습니다. 17%. 1등은 33%인 크리스마스 캐롤이었습니다. 2등은 산타클로스와 선물로 22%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3위는 크리스마스 모임으로 21%였습니다. 예수님하고 대답한 것은 네 번째예요. 심지어 또 다른 질문도 있습니다. 크리스마스의 의미가 뭐냐고 물었더니 약 8%만이 예수님의 생일이라고 대답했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성탄절인데도 불구하고 세상은 성탄절의 의미를 8%만이 알고 있는 세상을 살아갑니다. 어쩌면 이건 세상의 문제만이 아닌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과연 오늘 성탄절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어떠한 마음으로 성탄절 축하 예배에 참여하셨습니까? 저는 오늘 다시금 우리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 예수, 예수입니다를 통해서 예수가 진짜 주인이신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좀 다른 이야기지만 한국교회의 내일을 걱정하는 젊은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의 모임 가운데 회자됐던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missional church입니다. 번역을 하면 선교적 교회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요? 아, 교회가 선교 많이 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의미인 것 같다. 그런데 이 선교적 교회라는 뜻은 해외 선교나 국내 미자립 교회를 선교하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Missional church 의미는 뭐냐? 교회 내 선교예요.
무슨 말씀이냐? 교회의 내적 선교, 교회에 다니고 있지만 진정한 복음의 의미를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이제는 다시금 복음의 의미를 전도해야 된다는 그러한 목소리가 터져 나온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missional church, 교회 내에 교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의 선교가 필요하다는 의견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만큼 한국교회는 영적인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만의 진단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한국교회의 위기가 도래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기를 만나면 솔루션이 필요해요. 해결 방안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해결 방안을 얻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것은 바로 기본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기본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올 여름에 이웃나라인 일본의 최고 고교 야구대회인 고시엔 야구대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한국계 민족학교인 교토 국제고가 우승을 했습니다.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우승을 했어요. 학생들도 굉장히 작은 학교입니다. 그리고 이 학교의 교과는 한국어예요. 한국어, 그러니까 한국이 하고 있는 민족고등학교, 즉 교토 국제고 외국어 학교이지만 한국이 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학교가 일본의 최고 야구대회에서 우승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 학교에는 심지어 야구장도 굉장히 작아서 학생 수도 작을 뿐만 아니라 야구장도 작아서 연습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사히 신문에서 어떻게 이 학교가 우승할 수 있었는가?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그라운드에서 수비 연습은 할 수 있었다. 그런데 그들이 우승한 이유가 뭐냐? 기본기부터 철저히 단련한 결과 그들은 우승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기본기였던 것입니다. 기본기. 기본기를 다졌기 때문에 그 작은 고등학교가 수많은 명문 고등학교를 이기고 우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위기일수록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신앙의 본질, 신앙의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가장 진짜 이유, 우리에게 기본은 과연 무엇인가 다시금 물어야 되는 시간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렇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다. 그리고 내가 오늘을 살아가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가운데 오늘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인의 삶이 복되고 신앙인의 삶이 행복하고 신앙인의 삶이 변화된 이유는 뭐냐? 예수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신앙인의 기본기, 신앙인의 본질이 뭐냐? 바로 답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인생의 초점을 예수에게 맞출 수 있는 그러한 영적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예수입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은 예수를 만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로 인해 가치 있는 삶을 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가장 행복한 일은 예수 만난 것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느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 이 말씀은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 예수께서 계셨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끄덕끄덕 하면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에 막 출석한 유대인이었다면 상황이 달랐을 것입니다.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아니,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고, 예수님이 태초에 계셨다고, 예수를 믿는 것이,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이 바로 예수께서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이라니, 그들은 매우 놀랐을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시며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한 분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2000년 전 베들레헴 작은 마을에 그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제자들은 제일 처음에 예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하던 제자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요한복음 20장 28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고백하는 장면이에요. 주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깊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요. 그의 인생이 빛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아봤고 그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그의 인생이 바뀌어졌던 것입니다. 17세기 스코틀랜드의 신학자이며 목회자였던 세무엘 러더퍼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신앙 때문에 감옥에 갇혀서 엄청난 고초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가 감옥에서 쓴 편지들을 모아서 책으로 만들었습니다. 세무엘 러더퍼드의 편지라는 책입니다. 거기에 보면 이 사람의 유명한 고백이 나옵니다. 어젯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감방에 들어오셨다. 그러자 모든 돌들이 루비처럼 빛났다. 예수님을 만나니까 하찮은 돌들이 말입니다, 마치 루비처럼 빛나기 시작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이 가장 빛날 때가 예수 안에 있을 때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일본의 여류소설가인 미우라 아야코를 아실 것입니다. 이분은 기독교인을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 생활하면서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월급이 너무나 적어서 생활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살림을 보탤 요량으로 채소 가게를 열고 열심히 조그만 채소 가게를 운영을 했습니다. 근데 워낙 성실하고 최선을 다해 손님을 맞이하니까 이제는요, 아예 트럭째 떼다가 그 모든 채소를 팔 정도로 엄청나게 장사가 잘 된 거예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바쁠 지경이었습니다. 어느 날 퇴근한 남편이 정신없이 일하는 자신의 아내 미우라 아야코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장사가 잘 되는 것도 좋은 일이지만 이렇게 우리가 장사가 잘 되면 다른 가게는 어떻게 돼요? 다른 가게는 문을 닫을 거 아니겠습니까? 이건 제가 보기에 옳지 않은 일입니다. 참 한가한 사람이에요. 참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이죠. 그런데 미우라 아야코의 위대함은 그 남편의 말을 경청합니다. 그래, 우리 남편이 그렇게 말할 때에는 둘 다 신앙인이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내게 말씀하는 말씀이 있을 것이다. 놀랍게도 손님이 찾아오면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그 물건 우리 가게에 없습니다. 저 옆에 가게 한번 찾아가 보세요. 거기 좋은 물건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에게 온 손님들을 옆 가게로 토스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축복이 임했습니다. 이웃과의 관계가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마음도 기쁘고 쉴 틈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틈틈이 소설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큰 축복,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축복이 일어납니다. 바로 빙점이라는 소설을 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빙점이라는 소설 연식이 좀 있으신 어르신들은 아실 거예요. 옛날에 드라마로도 나왔습니다. 1990년에 빙점이라는 드라마가 MBC에서 방영되었습니다. 바로 그 소설의 작가가 누구냐? 미우라 아야코예요. 예수를 만나고 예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니까 그의 인생에 놀라운 축복이 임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바로 성탄의 축복은 뭐냐? 주님이 나를 찾아오셨고 내가 주님을 만났고 주님 안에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예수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찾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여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14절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신학용어로 따라해 봅시다. 성육신. 성육신은 영어로 incarnation입니다. 여기 car는 뭐냐? 육체라는 뜻입니다. nation은 natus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육체라는 뜻입니다. 즉 in, 들어왔다, 육체 안으로 natus, 태어났다라는 뜻입니다. Incarnation의 뜻은 뭐냐? 인간의 육체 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들어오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기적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시간 속에, 인간의 역사 속에, 인간의 육체 속에 들어온 그 자체가 신비이며 기적인 거예요. 여러분, 태양이 구슬처럼 작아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 된 그 자체가 기적인 거예요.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분이 빛으로 우리를 찾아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께서 자기를 낮추시고 자기를 비우시고 육체 가운데 오셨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것이 놀라운 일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이것이 바로 성육신의 신비입니다. 신학생 시절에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한참 울은 적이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오셨는가? 성탄절의 의미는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육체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찾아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요, 머리로만 알면 안 되고요, 가슴으로 알아야 됩니다. 이어령 교수가 이재철 목사님과 함께 대담을 해서 그 대담을 책으로 만든 것이 있습니다. 지성과 영성의 만남이라는 책입니다. 거기에 보면 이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작고하신 김수환 추기경이 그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사랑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오는데 70년의 세월이 걸렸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어령 교수가 다음과 같이 그 책에 이렇게 사족을 달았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난 누구를 사랑해, 사랑해야 하고 머리로만 알았던 사랑을 느끼는데 70년이 걸렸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서평을 쓸 때 그분에게 그랬어요. 추기경님은 하나 모르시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발로 내려오는 데에도 70년이 더 걸리는데 인간이 살아생전에 신앙이 발로 내려오는 것은 대단히 힘듭니다. 실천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것이 되고 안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요. 가슴으로 느꼈다고 신앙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신앙이 다시 내 발로 나타날 수 있는 실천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육신의 신앙을 가슴으로만 느끼지 말고 여러분의 발로 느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발이 성탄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성탄절의 참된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래서 바로 우리에게는 예수, 예수, 예수인 것입니다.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이 있어요. 그분이 쓴 책이 있습니다. 쉬운 예수는 없다라는 책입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믿는다고 말하면서 실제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 말로는 믿는다고 말하면서 삶에 영향력이 없다는 거예요. 삶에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단순히 머리와 입술로만 믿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는다는 것은 축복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12절을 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말씀은 놀라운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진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머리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으로 믿는다고 고백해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는요, 놀라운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녀의 권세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요한복음을 쓰면서 사도 요한이 자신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요. 믿음을 얻게 하고 그 믿음의 권세, 생명을 누리게 하려고 이 말씀을 썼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큰 축복은 여러분이 예수 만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가장 큰 선물은 말입니다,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 자녀됨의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심지어 나의 불행마저도, 나의 눈물마저도, 나의 아픔마저도 하나님께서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으로 그렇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을 소개하면서 말씀을 마칩니다. 유명한 흑인 테니스 선수인 아더 애쉬입니다. 이 선수는요, 미국 테니스 선수입니다.
지금이야 흑인들의 인권이 많이 좋아졌지만 이분이 활동하던 1960년대는요, 흑인들의 인권이 말이 아니었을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차별을 극복하고 흑인 최초로 메이저 대회의 타이틀을 3개나 거머쥐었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대단했던지 넬슨 만델라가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대통령이었죠. 그가 생전에 꼭 만나보고 싶었던 사람이 바로 아더 애쉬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아버지는 경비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경비원이었던 아버지는 신앙이 굉장히 좋은 신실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아더 애쉬에게 다른 것 말고 예수 믿고 살아가기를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그 역시 아버지의 가르침을 따라 열심히 신앙생활했습니다. 한 번은 아더 애쉬가 심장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수술을 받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수혈을 받았는데 거기에 에이즈 바이러스가 있었던 거예요. 안타깝게도 에이즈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워낙 유명한 선수이고 신앙이 좋았기 때문에 기자들이 그를 찾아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혹시 당신은 신앙이 좋다고 말했는데 이 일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진 않습니까? 왜 하필이면 나입니까? God, why me? 왜 납니까? 라고 묻지는 않습니까? 이렇게 아더 애쉬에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더 애쉬가 이렇게 대답했다는 겁니다. 아닙니다. 나는 단 한 번도 그러한 생각을 가진 적이 없습니다. 제가 윔블던 대회에서 우승컵을 들 때에도 왜 납니까? 라고 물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러운 고통이 찾아올 때에도 왜 납니까? 라고 물은 적이 없습니다. 만약에 고통이 찾아올 때에 왜 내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내가 성공할 때에도 내가 은혜를 받을 때에도 왜 나여야만 합니까? 라고 물어야 하는 것 아닐까요? 나는 한 번도 하나님 앞에 그 좋은 시절에 왜 내게 이러한 것을 주십니까? 따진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도 나는 하나님 앞에 이것을 묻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시겠습니까? 그것이 좋은 일이든 그것이 나쁜 일이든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의 참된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찾아오셨고 여러분의 주님이 되셨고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예수의 탄생이 믿음으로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오직 예수만이 오늘 하루 동안 빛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